안녕하세요. 구월 삼일 목요일 아침 건강한 오 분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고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 창세기를 읽으면서 약간 불편한 두 사건을 만날 수 있는데요. 어, 삼십사 장에서 디나의 강간 사건, 그리고 오늘 창세기 삼십팔 장에서 유다와 다말 이야기가 아, 바로 그것입니다. 어쩌면 성경에 이런 이야기가 들어있을까? 그것도 창세기에, 또 족장들 이야기에 왜 이렇게 불미스러운 사건이 들어있을까 하는 생각이 솔직히 들기도 합니다만, 아, 괜히 성경 안에 족장들 이야기에 이 이야기를 넣겠습니까? 그 이유들을 함께 오늘 간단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 삼십팔 장은 유다가 그의 이방인 아내에게서 낳은 아들이 세 명 있었고요. 두 아들들이 자식이 없고 죽었을 때에 첫 번째 며느리 다말에게 마지막 막내를 주기로 했었지요. 자, 그러나 그 약속을 어기지, 지키지 않았고요. 그 약속을 어기고 며느리 다말을 친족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다말이 창녀로 변장을 하고 나서 시아버지와 관계를 맺게 됐고요. 또 증거물을 어, 취하게 되었고, 또 이제 그것을 통하여서 이 자식이 어, 시아버지 유다의 자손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그런 사건이지요. 어, 이것은 유다와 다말의 부정행위 또는 부도덕적이고 반인륜적인 행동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물론 그 행동 자체를 옹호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여기에 유다의 깊은 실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삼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했고 그의 딸과 결혼합니다. 가나안 사람과 결혼을 한 것이죠. 족장들에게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는 약속을 그는 어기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의 첫 번째 실수였고요.
어, 아들들의 죽음의 원인을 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한 데서 찾지 않고 며느리 다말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아들 셀라도 죽일까봐 그에게 그 아들을 주지 않은 것이지요. 그들의 죄악의, 죄를, 죄를 다른 사람에게, 자기 아들에게 찾은 것이 아니라 며느리에게 찾았다라고 하는 것이 유다의 두 번째 실수가 될 것이고요. 막내 아들 셀라가 장성했음에도 불구하고 며느리에게 그 아들을, 아들과 결혼할 수 있도록 허락하지 않은 데에 세 번째 그 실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된 유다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삼십, 아, 이십육 절에서 그가 나보다 옳았다, 그가 나보다 옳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럼 무엇이 옳은 겁니까? 아, 이와 같은 행동이 옳은 것이 아니라 이 남편 없이 자식 없이 살아갈 가난하고 연약한 여인이 후손을 얻을 만한, 얻을 수 있는 정당한 권리를 찾을 수 있었는데요. 그 행동이 옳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른바 이것이 형사 취수 아니면 계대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연약한 여인을 보살피는 아주 좋은 제도이고요. 아들이 없이 죽었을 때 그 동생에게 또 그 동생에게 결혼해서 후손을 낳을 수 있는 그러한 유다의 아주 좋은 전통입니다. 유다는 결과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직접적인 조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유다에게 후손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족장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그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라 약속하셨는데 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이 우리가 보기에 약간 불미스러운 이 사건을 통하여서 유다에게 자손이 있게 하셨고요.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후손으로 태어나게 하셨지요. 하나님의 구, 크신 구원의 계획들을 이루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유다는 그것을 알지 못했고요. 어쩌면 다말은 유다로부터 자손을 얻는 것을 그의 사명으로 생각했지요. 그래서 그가 나보다 옳았다, 이렇게 유다는 뒤늦게 후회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하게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또 성취되고요. 저와 여러분들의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오늘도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